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대통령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자제하는 것이 헌법과 법률의 일관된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한덕수 대행이 3개월 전에 그렇게 말해놓고 지금 이완규 법제처장을 재판관으로 지명을 했어요. 본인이 재판관 임명 3개월 전에 안 한 이유로 그렇게 말해놓고 자기가 한 말을 기억도 못하면 문신이라도 새기세요. 메멘토라는 영화에 그렇게 나와요. 기억 못하면 문신 새기는 걸로. 한덕수 권한대행의 저 내로남불 발언, 재판관 지명 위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한 총리께서 이전에 말씀하셨을 때는 직무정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사고인 때였고요. 이번에 하신 결정은 이제 탄핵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제 거리가 된 상태입니다. 약간 상황이 좀 다르고
한덕수 대행이 민주적 정당성이 있습니까? 국민 대표성이 있습니까?
한 총리께서.
무슨 대통령 고유 권한을 행사를 한다 그래요. 한덕수 대행이 그러면 비상계엄도 선포하고 전쟁도 선포하고 그러면 되겠네요. 대통령 고유 권한을. 법제처장으로서 똑바로 보좌를 했어야지 윤석열 내란 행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어떻게 헌법재판관으로 나오.